안녕하세요. 다롱맘입니다. 오늘도 링크튜브에 협찬을 받았어요. 그 제품이 뭐냐면 압도적으로 공간 활용할 수 있는 아이넥스키치니크 기둥식 식기건조대 싱크렉을 협찬받았어요. 이 제품은 공간 활용에 중점을 두고 제작된 식기건조대로 상부장과 싱크대 사이 공간 사이에 설치해서 조리 공간을 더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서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안전하고 경제적이며, 마지막으로 물 고이지 않고 자동 배수되는 붙받이 사용이 편리하며 선박 바닥 강선을 조밀하게 배열해서 접시를 세우거나 꽂을 때 수납이 정말 좋아요. 설치 방법은 이렇게 설명서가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순서대로 따라 하시면 조립도 굉장히 쉽고 괜찮아요. 순서대로 따라서 조립 한번 해볼게요. 지금 현재 저희 집 주방이에요. 저는 지금 이렇게 상부장과 이렇게 연결해서 식기건조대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식기건조대예요. 일단 이렇게 설명서대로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나사나 이런 게 필요 없이 조립이 가능한 건데, 메인 기둥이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거든요. 메인 기둥 두 개에 가는 기둥 두 개 이렇게 돼 있어요. 기둥의 가는봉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린 후 이렇게 빼내 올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똑같이 이것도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쭉 빼면 이렇게 기둥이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메인, 요게, 요게 메인 기둥이 되는 거예요. 요 메인 기둥에 이렇게 또 캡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긴 게 상부 캡이고, 이렇게 얕은 게 하부 캡이에요. 보이시나요? 요 긴 게 상부 캡이고, 요 낮은 게 하부 캡. 메인 기둥에 요 상부 캡을 끼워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끼워주시면 돼요. 더 이상 돌아가지 않도록 꼭 당겨주시고, 어우 시끄러워. 그 다음에 요 메인 기둥의 굵은 봉 하단에 하부 캡을 껴주시면 돼요. 요것을 이렇게 쏙 껴주시면 돼요. 상부단, 하부 이렇게 끼워졌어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이 포함된 것 중에 여기 기둥, 기둥 간격 가늠자라고 써져 있는 거 있어요. 거리 표시대. 요거에다가 맞춰서 해줘야 기울어지지 않아요.
기둥 조립을 끝냈잖아요. 요 기둥 조립을 끝낸 후 설치 위치에 거리 표시대를 놓으면 돼요. 자, 그럼 그거 해볼까요? 제가 다 설치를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클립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닫고 다시 열을 때는 밀어서 열어주시면 돼요. 요거를 요 기둥에 꼽아주세요. 선반을 어디에다 놓을지 생각을 하고 클립을 이렇게 고정시켜서 잠궈 주시면 돼요. 그러면 상부장 위에 하나, 밑에 하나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이렇게 걸어줬어요. 기존에 저희 집, 기존에 저희 집 요거 일 단에서 이렇게 변신 완성. 그래서 수납이 굉장히 잘 되는 장점이 있어요. 칸이 사이사이 틈새에 이렇게 접시를 꽂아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건조시킬 때 이런 거 설거지하고 건조시킬 때 자리가 공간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럴 때 이런 걸 이렇게 사용을 해서 설치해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못이 필요 없이 설치 가능한 제품이라서 어, 설명서만 자세히 보시고 따라 하시면 설치하기가 굉장히 간편하고 좋아요. 요거를 모서리에 걸어서 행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나와 있는 제품인데, 저는 이 제품보다는 이렇게 수납형 케이스로 해서 이렇게 걸어서 여기 따로 티스푼이라든가 아니면 뭐 포크 이런 거를 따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저는 요거를 이렇게 걸어 줬어요. 물론 요 수납형 요거 걸어주고 나서 어, 이렇게 행주 걸을 수 있게끔 이렇게 이어줘도 되지만 저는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떼버리고 이렇게 수납형만. 그래서 지금 설치된 모습이 요 모습이에요. 너무 좋죠? 이렇게 요 중간에 밑부분이라든가 아니면 요 윗부분에 물 빠짐 방지를 끼워주시면 여기에서 설거지를 하고 우리가 식기를 이렇게 놔둔다 하더라도 물이 뚝뚝 떨어져도 바닥으로 곧바로 떨어지지 않고 요 물 받침대로 떨어져서 요 밑으로 물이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그릇을 올려놓으면 물 빠짐 받침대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집에서 식기 건조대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나요? 늘 부족한 공간에 식기 건조대 한 곳에 뒤엉켜서 필요한 물건을 찾기 힘들었던 적 있으시죠? 제대로 건조되지 않고 고여있는 물기 그대로 찝찝하게 사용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런 고민들을 싹 해결해 줄 수 있는 식기 건조대, 맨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설치하기가 그렇게 막 조금은 힘들 것 같지만 막상 열어서 설명, 설명서가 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설명서 그대로 따라해서 설치해 주시면 요렇게 요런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굉장히 튼튼해요. 그러니까 압도적인 공간 활용할 공간을 점에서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여성, 여성분들은 받아보고 나서 어 이거 어떻게 설치하지? 하고 좀 난감해 할 수가 있는데 절대 설치하는데도 힘들지 않아. 그리고 설치하고 나서의 만족도가 완전 백 퍼센트예요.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 스테인리스 재질로 돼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이 제품 추천드리는 제품 구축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